안녕하세요. 식물을 읽어드리는 식조락TV입니다. 화사하고 진한 분홍색의 꽃이 보이시나요? 오늘 읽어드릴 식물은 꽃잔디입니다. 분홍색 꽃잔디를 찍고 있는데 보시면 중간에 이렇게 무늬가 들어간 아이들이 있어요. 여기에 꽃잔디가 있는데 저쪽에 가면은 더 이쁜 꽃잔디가 있거든요. 제가 그 아이들을 보여드리면서 오늘 식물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연하고 잎은 작지만 색깔이 다양하죠. 무늬 있는 것부터 연한 분홍, 그리고 하얀색까지. 꽃잔디는 지면 패랭이 꽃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꽃잔디는 진달래목 꽃고비과 여러 해살이 풀이고요. 꽃잔디의 원산지는 북아메리카입니다. 화단이나 공원의 넓은 공터에 빠지지 않고 심어있는 식물 중 하나이고요. 꽃잔디는 많이 심어져 있지만 무늬 꽃잔디는 많이 보지 못하셨을 수도 있어요. 오늘 제가 읽어드리는 이 영상을 보고 무늬 꽃잔디를 많이 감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되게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고 있는 것 같네요. 꽃잔디는 여러 해살이 풀로 4월부터 9월까지 개화하는 개화기간이 긴 식물이에요. 꽃잔디의 꽃말은 어머니의 사랑, 자애입니다. 꽃말처럼 꽃의 모양도 참 사랑스러운 것 같아요. 꽃잔디는 물빠짐이 좋고 적당한 습도에서 잘 자라는 식물이에요. 겉 흙이 마르면 물을 흠뻑 주시면 되고요. 물마름 확인 힘드시다면 손가락 혹은 마른 나무로 흙을 찔러보세요. 흙이 묻어나오지 않으면 그때 물을 주시면 됩니다. 물을 너무 자주 주기보다는 1주에서 2주마다 주는 것이 좋고요. 건조에 강한 편이지만 건조하지 않을 정도로 물을 주시는 게 좋아요. 꽃이 한창 필 때는 물을 고루 잘 주셔야 예쁜 꽃을 오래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물 주는 주기는 통상적으로 참고를 하시면 좋은 거지, 키우시는 환경에 따라서 물 주는 주기를 달리 하시면 돼요.
키우시는 환경이 각기 다를 것 같아요. 통풍 정도도 그렇고 집안이나 야외 습도, 하우스에서 키우실 수도 있고 그러니까 키우시는 환경에 따라서 물마름을 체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꼭 이렇게 손가락이나 마른 나무로 흙을 찔러서 물마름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과습이나 물이 너무 많이 고여있을 경우에는 뿌리가 썩을 수 있으니 물을 주고 난 뒤에는 통풍과 물 빠짐은 꼭 신경을 써주셔야 됩니다. 꽃잔디는 햇빛을 좋아하는 식물이에요. 충분한 빛을 좋아하고 약간의 그늘진 환경에서 키우시는 게 좋아요. 하지만 더운 여름철에는 적절한 빛과 적절한 그늘이 지는 환경에 두고 키우시는 게 좋아요. 빛을 충분히 받지 못하면 꽃잔디의 색상이 어두워지고 꽃이 쉽게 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꽃잔디는 따뜻하고 시원한 환경을 좋아하는 식물이에요. 덥고 습한 여름에는 성장이 더딘 편입니다. 적정 생육온도는 15도에서 25도이고요. 겨울철 최저 영하 25도까지 노지 월동이 가능하다고 해요. 추위에 상당히 강한 것 같아요. 겨울철 노지 월동되는 게 되게 좋은 장점 중 하나거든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 대부분 식물을 많이 키우실 텐데 옥상이나 이런 화단에다 키우실 때 노지 월동이 안 되는 식물들은 겨울에 좀 난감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화분에 키우신다고 해도 겨울철에 실내나 하우스, 온실 같은 데로 옮겨야 되는데 자리가 없으면은 놓기가 힘들잖아요. 야외 노지에 심으셨을 때도 월동이 안 되면은 금방 죽기 때문에 엄청난 부양을 해줘야 되는데 꽃잔디 같은 경우는 영하 25도까지 노지 월동이 된다니 장점이 많은 친구네요. 꽃잔디는 온도가 너무 높으면 금방 시들 수 있어요. 무더운 여름철에는 반양지나 반그늘에다가 두고 키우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꽃잔디는 비옥하고 배수가 잘 되는 토양을 좋아해요. 밭흙과 모래, 부엽토를 1대 1대 2 비율로 배합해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꽃잔디는 삽목 또는 포기 나누기로 번식이 가능합니다.
삽목해서 물을 주고 관리를 해주면 활착이 되면서 자기 영역을 넓혀가는데요. 꽃잔디는 번식력이 좋으니 띄엄띄엄 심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포기 나누기를 하실 경우 뿌리가 다치지 않도록 살살 나누어 심어주면 다음 해에 조금 더 풍성한 꽃잔디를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큰 화분에 심어놨는데도 꽃이 가득 피었어요. 처음에 보여드렸던 진한 분홍색 꽃잔디보다는 꽃이 많이 피진 않았는데 이런 동그란 화분에 심어놓은 아이도 무늬 꽃잔디와 하얀 꽃잔디가 이쁘게 피었고요. 번식력이 강하니 몇 포트 사서 정원에다가 식재해 놓으면은 금방금방 번식해서 아름다운 정원을 꾸밀 수 있을 것 같아요. 화분에 식재하신 다음에 야외에서 키우다가 물론 실내에서도 잘 자라거든요. 대신 충분한 빛을 쏘여주셔야 하고요. 실내에서 키우실 때 빛이 좀 부족하면은 식물, 생장 등 활용하시는 것도 좋거든요. 빛을 받으니까 저 무늬꽃잔디의 하얀 빛이 조금 더 빛나면서 화사해 보이지 않나요? 봄이 되고 날이 너무 따뜻해져서 옥상에 올라와서 야생화들을 제가 찍다 보니 소음이 좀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비행기 소리도 들어가고 오토바이 소리가 아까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 참새들이 짹짹대는 소리도 있고, 실내나 하우스가 아니고 야외 옥상에서 찍다 보니 그런 소음이 들어간 점은 제가 양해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금방 소리 들으셨나요? 제 유튜브에 자주 등장하는 우디와 앵두를 지금 옥상에서 일광욕 하라고 밖에 꺼내놨더니 저를 찾으면서 저렇게 소리를 지르고 있어요. 색이 정말 진하고 이뻐요 지금. 그늘이 안 지게 제가 한번 위치, 여기 이 무늬꽃잔디는 왜 껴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여기 옆에까지는 아직 지금 아무래도 옆에 높은 화분이 하나 있어서 빛을 좀 덜 받다 보니 꽃이 덜 핀 것 같은데, 큰 화분을 가득 메우게 관리를 잘했더니 너무 아름답게 핀 것 같아요. 그냥 보고 있어도 기분이 좋아지지 않나요? 엄청 진한 분홍색의 꽃잔디.
실내, 실외 어디서든 잘 자라고 정원이 있으실 경우에 정원에 식재를 해 놓으시면은 번식력이 좋아서 금방금방 번지기 때문에 정원에 심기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노지월동이 된다는 큰 장점이 있으니 꽃잔디, 무늬꽃잔디 어떤 종류와 어떤 색상이든 구매해서 키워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여러 가지 색상을 구매해서 같이 심으면 더 멋질 것 같아요. 오늘 식물은 제가 여기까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